강원도의 진정한 맛집을 소개하는 코너 길 따라 맛 따라, 오늘도 힘차게 달려가 볼까요? 햇살이 내리쬐는 요즘 길 따라 맛 따라에서 찾은 목적지는 과연 어딜까요? 오늘 제가 갈 곳이 어딘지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오늘의 장소 바로 남이섬입니다.
남이섬 참 좋잖아요. 저도 몇 번 가봤는데.
네, 맞습니다. 나미나라 공화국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동화같이 아름다운 풍경과 끊이지 않는 음악 소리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부천에서 왔어요.
아, 남이섬 놀러 오셨어요?
네, 예.
어, 남이섬 하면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뭐 예전에 뭐 강변가요제도 했었고, 그다음에 가족들이 와가지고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곳,
맞아요. 강변가요제.
아,
그래서 좀 추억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곳.
타조? 타조?
타조?
네, 메타세콰이어 길이요.
아,
그래서 좀.
그 옛날 그 드라마에서 그 이렇게 좀 이쁘게 나왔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시원한 강바람을 맞으며 배를 타고 십 분 정도 들어가면 나미나라 공화국 도착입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남이섬. 계절마다 다채로운 풍경을 선사하기 때문에 올 때마다 새로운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곳이죠. 한참 걷다 보니까 이제 좀 출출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 안에도 맛집이 많다고 해요. 특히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한 그 맛집이 많다고 하는데 한번 찾아가 볼까요? 외국인 관광객을 위한 첫 번째 맛집 출발합니다. 어, 여긴 보니까 아시아 푸드 전문점 같아요. 약간 베트남 분위기도 나고 약간 중식집 분위기도 나는 게 굉장히 독특한데요. 어, 메뉴도 보니까 뭐 베트남식도 있고 중식도 있고 우리나라 뭐 불고기 같은 것도 팔고요. 오늘은 평소에 좀 안 먹어본 음식을 먹어볼게요. 여기 보니까 인도네시아 전통 볶음밥인 나시고랭이 있거든요. 나시고랭 한번 시켜볼게요. 네, 이거 나시고랭 하나 주세요.
나시고랭이요?
네, 남이섬이 그 관광지잖아요. 그래서 전 세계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어서 그런지 그 메뉴도 좀 다양하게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네, 나시고랭 나왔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대표 메뉴 나시고랭입니다. 보기에는 우리나라 볶음밥하고 좀 비슷하죠?
저 인도네시아 가서 먹어봤어요.
아, 네.
<laughs> 네.
고슬고슬한 쌀로 만드는 나시고랭은 간장, 토마토 소스, 고추장 소스 등을 넣어 매콤달콤하게 만드는 게 특징입니다. 어, 나시고랭은 그 뭐 약간 해산물하고 그다음에 쌀인데 이거 보시면 막 후두둑 떨어지잖아요. 이게 약간 알랑미라 그러죠. 그래서 안남미라고 우리 좀 찰기가 없는 그 밥으로 이제 볶아서 좀 찰기가 없는 그런 또 약간 우리나라 쌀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그런 맛이 있고요. 음, 그리고 뭐 채소라든지 그다음에 그 동남아 스파이스, 향신료 같은 거를 잔뜩 넣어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좀 세계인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동남아 요리 중에 하나죠. 먹을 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막 쌀이 막 후두둑 떨어진대요.
저 훅 불면 막 날아갈 것 같잖아요.
네, 네, 엄청 떨어지더라고요.
<laughs> 그게 매력이죠. <laughs>
향신료 향이 이제 아주 은은하게 나는 게 전통 인도네시아 음식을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파스타로 비교하자면 알덴테 굉장히 꼬들꼬들하네요, 밥이. 맛있어요. 아시아푸드 전문점의 요리를 담당하고 있는 메인 셰프 최중관 주방장입니다. 남이섬을 찾는 외국인들을 위해 이국적인 음식들을 만드는 첫 번째 맛집, 특히 무슬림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 남이섬에 관광객들이 많이 오잖아요. 근데 남이섬에 보니까 식당도 많던데 여기가 좀 다른 곳하고 좀 다른 점이 있나요?
네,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다른 점이라면 여기는 할랄 식당이고요.
네.
아무래도 할랄 식당이다 보니까 외국인 관광객들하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음.
돼지고기랑 술을 안 쓰고요. 돼지고기 대신에 저희는 주로 소고기와 닭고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들을 사용하는 이곳은 도내에서는 쉽게 찾을 수 없는 할랄 인증 맛집이기 때문에 무슬림 관광객은 물론이고 전 세계 사람들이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특히나 아시아의 대표 메뉴들이 다양하게 준비돼 있어 색다른 메뉴를 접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합니다.
저 색다, 색다른 음식 참 좋아하는데 아이들하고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요?
네. 넓적한 면이 특징인 광동 쇠고기 쌀국수 볶음면, 몽골리안 철판 쇠고기 볶음까지 여기가 남이섬인지 외국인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제일 기대가 되는 몽골리안 바베큐인데요. 벌써 향이 너무 좋고요. 네. 맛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소스가요, 아주 입에 쫙 달라붙는 그런 맛이 있고요. 고기도 아주 식감이 좋고 거기다가 이 채소하고 같이 이렇게 센 불에서 확 구, 그 볶은 듯한 느낌이 너무 맛있어요.
어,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할랄 인증받은 음식점을 그 오픈하게 되셨어요?
무슬림 단체 방문객들이 많이 오시는데 이제 식사를 하심에 있어서 기도실만 기존에 있었고요.
아.
이렇게 도시락을 싸오셔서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할랄 식당의 필요성을 그때 좀 느끼게 돼갖고 제가 이제 한국 이슬람 중앙위원회 케이엠에프라고 거기에서 이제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식적으로 오픈한 지는 지금 이제 삼 년째 되고 있습니다. 네.
아까 주방장님께서 할랄 음식이어서 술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서 고기 냄새가 조금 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지금 고기 잡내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는데요?
네. 네네. 네. 저희가 그 특유의 그 잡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저희가 바베큐 소스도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네.
어, 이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포크 찹 같은 그런 느낌도 나거든요. 근데 pork chop, pork가 아니니까 어, 비프 찹 정도 되겠네요.
네. 네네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네.
어, 이거는 팟타이 같은데 그 동남아식 누들 요리인가요?
예, 그게 조금 틀립니다. 여기 면 자체가 쌀국수 면보다 좀 널쩍한 그 쌀국수 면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광동 지방에서 많이 애용하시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래서 저희 메뉴 명칭이 광동식 쇠고기 쌀국수 볶음면입니다.
아,
네.
어,
그 동남아 분들 특유의 입맛에 맞춰서 숙주나물 좀 들어가고요. 거기에 쇠고기가 좀 들어가게 됨으로써 조금 그 짭짤한 맛하고 담백한 맛이 좀 느껴지게 저희가 메뉴 구성을 해봤습니다.
음, 아, 맛있겠어요.
광동식 볶음면은 처음이라서 살짝 걱정이 됐는데요.
근데 들어간 재료로 봐서는 뭐 맛이 좋아 보일 것 같은데요.
맛있었어요.
예.
면이 넓어가지고 이탈리아 페투치네라는 거 있거든요. 약간 투움바 파스타 같은 그런 느낌도 나는데 맛은 굉장히 그 동남아풍이 나면서 그 동남아 쌀국수 볶음면이 약간 느끼한데 얘는 좀 깔끔하게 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뭐 숙주라든지 고기 같은 것이 들어가 있는데 소스 자체가 굉장히 담백하고 개운한 맛이 나는 어, 국수 요리인데요.
외국인뿐만 아니라 한국인의 입맛도 저격할 아시아 푸드. 이번에도 젓가락을 손에 놓을 수가 없습니다.
손에 젓가락 붙여드릴까요? <laughs>
그럼 앞으로 이게 할랄 인증받은 아시안 푸드 그 전문 레스토랑을 위해서 뭐 어떤 계획이 있으세요?
네. 네. 지금 이제 꾸준하게 저희 이제 메뉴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방문객 수가 점차적으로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남이섬에 오셔서 여행도 하시고 맛도 느끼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기도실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기도실까지 그렇게 이제 삼박자가 좀 두루 갖춰진 그런 매장 운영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녹음이 우거진 아름다운 남이섬, 그 두 번째 맛집은 과연 어딜까요?
두 번째 맛집은 한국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야외에서 자연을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게 특징인데요.
네. 진짜 놀러 온 기분 나겠는데요?
어, 여기는 야외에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네.
야외여서 이제 분위기도 너무 좋고 여기 메타세콰이어 나무 밑에서 먹는 밥은 아무거나 먹어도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보니까 한상 차림이라는 게 있네요. 어, 메뉴 고민할 필요 없이 이거 한번 시켜볼게요. 좀 전 맛집이 외국인들을 위한 맛집이라면 여기는 한국 사람들을 위한 맛집이네요.
한국의 맛은 나에게 맡겨라. 손끝에서 정성 가득한 한식을 탄생시키는 신옥희 사장님입니다. 음식을 만나기도 전부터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어우, 직접 텃밭 가꾸시는 거예요?
네, 이것이 바로 사장님의 보물창고입니다.
네.
어, 여기 어마어마한 쌈채소밭이 있는데요. 식당에서 필요하신 쌈채소를 여기서 직접 재배하시는 거세요?
예, 여기서 다 재배해가지고 이렇게 이제는 요거를 따, 그 필요할 때마다가 따다 쓰고 있어요.
아,
아주 신선하죠.
직접 키운 채소를 사용한다고 하니 더욱 믿음직스러운 두 번째 맛집. 채소들의 상태가 정말 싱싱하고 좋더라고요.
이거 치커리 좀 보세요. 그냥, 그냥 우리가 일반 마트에서 보는 치커리하고는 달라요.
아, 저희 남이섬은 이렇게 다 이렇게 채소 조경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손님들이 봤을 때 예쁘기도 하고 저희가 식재, 식재료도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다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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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 다 내 입으로 들어갈 채소. <laughs>
비타민이 풍부하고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연잎에 각종 재료를 넣어 만드는 연잎밥. 여기에 사용된 연잎도 남이섬표라고 하는데요.
그래요.
남이섬에서 이제는 이렇게 채취한 건강한 정말 크고 좋은 건강한 연잎에다가 저희가 재료를 찹쌀이나 이런 재료들을 넉넉히 놓고 싸요.
네, 네.
국산, 전체적으로 다 국산으로 넉넉히 놓고 싸면서 보통 연잎밥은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나와요.
아,
일 인 고조 하나에.
네.
근데 저희는 한 삼백 그램 정도가 나오게끔 이렇게 좀 약간 크게 싸요.
어, 왜, 왜 많이 넣으세요?
아, 저기 남이섬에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배 타고 강 건너 이렇게 오시기 때문에 어, 배가 고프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 아, 아.
<laughs>
또 산책하다 보면 배고파지잖아요.
네, 인심이 정말 넉넉하시죠?
<laughs>
특제 소스를 넣어 만드는 각종 음식들까지 차례대로 완성입니다.
와, 한상 차림. 푸짐하네요.
네, 매콤한 고추장 소스를 넣어서 만든 닭쌈밥부터 달콤한 간장 소스로 만든 소불고기, 건강한 연잎밥까지 상다리가 휘어지겠죠.
네.
연잎 보면 어떤 생각이 나냐면요. 밥을 보자기에다가, 예쁜 보자기에다 싹 싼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보자기를 풀었더니 이 안에서 보물이 나온 듯한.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음, 어.
막 대추향이요 확 나면서 연잎 향도 은은하게 나는 게 아우, 아주 좋네요.
첫 번째 맛집에서 먹었던 나시고랭은 고슬고슬한 식감이 매력적이었다면 이 연잎밥은 쫀득쫀득한 식감이 매력적입니다.
네.
이거 연잎밥 잘못 조리하면은 찰, 찰밥이긴 하지만 너무 떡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밥이요, 찰밥인데도 너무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고, 저기 그 질지도 않고 딱 먹기 좋게 돼서 너무 맛있고요. 밥, 뭐 대추, 잣 이런 게 들어가서 그런지 약간 달지 않은 약식 먹는 듯한 느낌 있죠. 먹으면은 바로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 이거는 뭐예요?
예, 예. 얘는 닭쌈밥이에요.
아,
춘천이 그 닭고기가 유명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닭갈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맞아요. 예.
아, 닭 쌈밥이면 그럼 여기다가 쌈을 싸서 먹는 거겠네요?
예, 맞아요.
쌈채소 좋아하는 저로서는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파랑 같이.
음. 아우, 소리 보세요.
음, 소리 들리세요? 채소에서 아주 아삭아삭 소리가 나요. 얼마나 신선한지. 닭갈비인데 약간 닭볶음탕 느낌도 나거든요. 근데 요거를 그 채소에다가 싸서 먹으니까 닭만 먹었을 때 느낄 수 있는 약간 느끼함이라든지 짠맛이 그 쌈채소하고 신선한 쌈채소하고 아주 중화가 잘 돼서 아주 맛있어요.
이번엔 고소한 해물파전. 탱글탱글한 도토리묵도 빼놓을 수 없죠. 엄마의 손맛이 느껴지는 정성 가득한 한상 차림. 외국인들에게도 한국 맛을 알리기에 적-, 제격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계획, 그 야심찬 계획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외국에 오시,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아, 한국의 맛은 이런 맛이구나를 좀 경험하게 해보고 싶어요.
음. 네, 한국의 맛이자 남이섬의 맛.
예, 예.
갈 때마다 새로운 느낌을 선사하는 아름다운 남이섬에서 맛있는 여유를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진정한 맛집을 찾기 위해 길 따라 맛따라는 오늘도 달려갑니다.